Pygame으로 다음과 같은 화면을 구현하자라는 게 목표였고 게임 설정 안을 만들었었죠. 이런 게임 스크린을 하나 만들어야 했습니다. 그 윈도우 안에 이렇게 본체, 비행체 본체가 있고 alien이 내려오고 이 alien을 맞추는 미사일이 발사되고 그것을 할 때 효과음도 들어가고 그런 게 있었습니다. 그때 게임 설정 안으로 봤을 때 게임 스크린, 플레이어, 적, 미사일 점수 이런 순으로 구현해보면 좋겠다라고 구상했었습니다. 그래서 각각에 대하여 게임 화면 초기화, 그리고 화면의 반복 출력, 그리고 이동 기능, 또 마찬가지로 이동 기능이 있는 건 아니고 알아서 저희가 적이 내려오도록 만들 거라고 했었고요. 미사일은 또 발사되면 자기가 알아서 위로 쭉 올라가겠죠. 그런 다음에 화면에 계속 점수가 나오지만 이 미사일이 alien을 맞췄을 때, 파괴되었을 때 점수가 상승되도록 계산식에 들어가게 될 것이라고 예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 본체가 드러나는 것까지 진행을 했었기 때문에 네, 여기까지 진행이 됐죠. 이렇게 윈도우가 만들어지고 이 윈도우의 이름을 정할 수가 있었고요. 그다음 본체가 이렇게 등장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위치를 적당하게 우리가 결정할 수 있었고요. 그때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는 그림의 가장 왼쪽 위 상단 0,0인데 그 지점으로부터 우리가 익숙하게 말하는 방식으로는 116 by 60이라고 보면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배치가 끝났고요. 이제 이것에 운동 기능, 그러니까 이동 기능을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한번 진행을 해봅시다. 지난 시간에 이 그림이 위치하는 좌표를 x, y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x, y 좌표가 들어가서 이 draw object라고 하는 우리가 만든 요 정의 내린 함수 안에서 다음에 일을 수행하고 있었다고 했는데요. 결국에는 x, y가 어떤 정보를 갖고 있느냐, 그것이 이 그림이 그려지는 것을 결정하게 될 텐데요. 자, 그러면 이제 x change, x underbar change라는 거를 만들게 되는 겁니다. 지난 시간에 일부러 타이핑까지 해놨었죠. 왜냐면 여기부터 시작할 거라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x underbar change equal 0이라 일단 시작은 x는 변하지 않고 시작하지만 그 다음에 어떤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 x는 변할 수가 있다라는 의미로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면요. 이걸 사실 여기에 있기보다는 여기 안에 들어오려고 해요. 어디냐?
지금 while 문이 돌고 있죠. While 문이 돌고 있는데 그 while 문 안에서 지금 어떤 조건 하가 되는 동안 계속 돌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조건이란 게 뭐냐면은 Pygame이 어떤 이벤트를 당하게 됩니다. 어떤 걸 당하느냐? Get 해오는 거예요. 뭘 get 해오느냐? 바로 클릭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클릭 행위 혹은 키보드 입력, 어떤 정보가 이쪽으로 들어오는 걸 말하는 거예요. 입력 도구로부터 정보를 get 했을 때를 말합니다. 그래서 그 이벤트 타입이, 그 이벤트 점 타입이 quit, 즉 X 버튼일 경우에 이 윈도우는 꺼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그 타입이 X 버튼을 눌러서 끄는 게 아니고요. Key down이라고 하는 키 입력을 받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바로 그때 if문을 만들 건데요. for문 안쪽에 돌아야 되니까 하나 더 들였어야 됩니다. 아까 if문하고 동일선상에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if 이제 이벤트 타입이라고 보면 되겠죠. 위에 원래 있던 거 그거를 그대로 가져오면 되겠죠. 근데 그냥 타입이 아니라 key down 이라고 누릅니다. 키를 눌렀다. 키를 밑으로 내렸다라는 거죠. Key down을 했을 때 이루어진다 라고 보면 되고요. 그 키가 무엇인지 물어보는 일이 생기겠죠. 그게 뭐냐면 if event key라고 합니다. 이 키가 파이게임 받아들이기에 이 k underbar left, 즉 우리가 키보드에서 왼쪽 방향키 있잖아요. 그거를 k underbar left라고 약속을 내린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되었을 때, 그 입력을 받았을 때 x underbar change가 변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변하느냐? Xchange를 기존에 xchange가 있을 거잖아요. Xchange로부터 마이너스 3이 되도록 하세요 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보통 이런 거 어떻게 적죠? 이렇게 이렇게 적습니다. 여기서 xchange에서 3을 뺀 다음에 다시 입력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제 약자로 이렇게 쓰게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left 키를 했으니까 right 키를 해야겠죠. Right key.
Right 키를 했고 이때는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 키를 해줘야지만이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겠죠. 자, 이 x change라는 건 결국 x, y의 그 x랑 같은 얘기예요. 그래서 픽셀이 옆으로 세 칸 가는 거죠. 왼쪽 세 칸, 오른쪽 세 칸. 그렇게 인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변화를 좀 더 바꾸고 싶으시면 그때 또 바꿔도 되고요. 일단은 3으로 일단 진행을 할게요. 그리고 지금 if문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실 왼쪽 키와 오른쪽 키를 같이 누를 수도 있긴 한데 사실 그래버리면은 이 정보가 중첩되니까 보통은 한 키만 눌리게 보통 하죠. 그래서 elif라고 해서 else if, 그러니까 if가 아닐 때, if가 아닐 때를 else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때 다시 조건을 주고 싶을 때 else if가 되는 거고요. 그 줄임말로 elif가 됩니다. 이게 좀 어렵죠. 근데 어쨌든 이 파이썬 안에서는 else if를 줄여서 elif라고 합니다. If의 조건이 아닐 때 다른 조건을 주게 되면 이렇게 진행이 된다. 그러면 자, 이제 변화가 생겼잖아요. 변화가 생겼고 그 변화를 이제 대입을 해야 될 거죠. X라고 이제 했었으니까 x 여기다가 네, 다시 지금 처음부터 적어 드릴게요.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 x에다가 어떤 값을 다시 넣어서 여기 넣는 거 x underbar change. 네, x를 다시 대입해 갖고 x underbar change 하는 거. 자, 그러면 지금 change를 할 거니까 여기에 이게 들어갈 필요가 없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더 좀 직관적일 것 같아요. X change, x 변화를 마이너스 3 하겠다, 플러스 3 하겠다고 해서 그 변화를 여기다 넣으면 되니까요. 자, 그렇게 하고 일단은 여기까지 돌아가는지, 일단 너무 많은 변화를 한꺼번에 줘버리면은 에러가 날 수가 있으니까 돌아가는지를 체크해야 되고요. 네, 지금 에러가 났죠. 보면은 clock object has no attribute checks change. 아, 지금 뭔가 움직여지면서 여기 붙여넣기가 됐나봐요. Xchange가 여기 붙어졌네요. 붙여넣기가 되면서 에러가 났었고, 네, 됐죠. 이렇게 움직여지네요. 네, 보이시면 이게 원래 X였는데 Xchange가 left 키를 누르면 왼쪽으로 움직이고 right 키 할 때 이렇게 움직여지고, 이거를 어떻게 보여드리면 편하려나? 잠깐만요. 네, 왼쪽 키를 누르면 이렇게 왼쪽으로 가고요. 오른쪽 키를 가면 이렇게 가죠.
이게 k underbar left, k underbar right가 이렇게 들어가도록 만들어진 그런 코드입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이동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화면을 보여드리면은, 자, 계속 왼쪽으로 가볼게요. 계속 왼쪽으로 가는데 무한히 가버립니다. 윈도우 창 안에 있어야 되는데 얘가 계속 갑니다. 왜냐면 우리가 이 모니터 화면 안에서 움직일 수 있게 해놨기 때문에 계속 가는 거예요. 자, 이게 이러면 안 되겠죠. 어떤 기준을 세워가지고 그 이상으로 못 줄어들고 못 늘어나게 해야 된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작업을 지금 진행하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타이핑하는 모습이 같이 나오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계속 진행을 하는 게 낫겠네요. 자, 그러면은 그 underbar change 들어갔고 이게 x가 어떤 상황일 때 어떻게 하자 이렇게 할 거잖아요. 그래서 if x 값이 이 화면 안에서, 그러니까 윈도우 화면 안에서 수치를 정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럴 때 일단은 0보다 작아지지 않도록 해보겠습니다. 0보다 작으면은 x는 0이다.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elif 그 상황이 아니라 이번에는 그 screen width가 있었잖아요. 우리가 스크린 원래 정했던 거 screen width 그 폭으로부터 플레이어의 width가 있었죠. 그 width가 뺐을 때, 그러니까 이 전체 폭이 있었는데 이 스크린의 폭이 있었는데 그 스크린 폭에서 이 플레이어 width를 뺐는데 네, 그 기준보다 x가 커져 버리면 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무슨 말인가요? 이 화면을 넘어간다는 얘기죠. 화면이 넘어가면 넘어가지 않도록 x equal은 그 값이랑 같게 네, 일단 한번 볼게요. 이쪽으로 가고요. 멈췄죠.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네, 걸렸습니다. 자, 너무 작아지지 않고 너무 커지지 않도록 이렇게 제한을 걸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 어떻게 보면 줄 요 네 칸, 아니 줄 네 줄만으로 지금 우리 원하는 기능을 바로 구현할 수 있었잖아요. 이런 거 할 때 이제 사실 저는 이제 준비를 했으니까 여러분께 바로 말할 수 있지, 저도 만약에 미션이 딱 떨어졌을 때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고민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고민 끝에 요거를 빨리 결과를 내는 사람이 이제 코딩 테스트 이런 데 좀 유리하게 될 거고, 연습을 많이 해놓으면 조금 더 잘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화면 안에서 우리가 원하는 비행체가 왔다 갔다 잘 할 수 있게끔 현재 코딩을 진행했거든요. 지금 요만큼이 제일 중요한 코드 오늘 변화이니까 이 변화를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적에 대해서 아직 우리가 얘기를 하지 않았죠? 적을 이제 불러오고 화면에 출력하는 거 진행해야 되는데요. 자, 요도 이동 기능은 아까 구현했죠, 아래서. 네, 이렇게 됐고, 이 위에다가 네, 이동 기능을 위에다 구현을 했고요. 자, 다음은 적입니다. 적도 역시나 이 면적을 차지하게 될 테니까요. 이 적을 표현하기 위해서 에일리언이라고 표현하면 어떨까 싶어요. 에일리언. 아까 계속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말인데, 에일리언이 약간 외국인이라는 말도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외국인 주민등록증에 그 에일리언이라고 적혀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약간 외국, 영화 같은 거 보면 외계 생명체를 에일리언이라고 부르는 것도 쓰이기 때문에 그게 격하시키는 게 있다고 해서 이제 바뀐다고 해요. 명칭이 바뀌었다고 들었습니다. 그 에일리언을 이제 또 출력하기 위해서 아래 코드를 한번 구현해 볼게요. 자, 우선 플레이어를 우리가 이미지 로드 해오는 걸 연습했잖아요. 이번에도 이 에일리언을 불러와야 되겠죠. 코드는 당연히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한번 하시면 돼요. 똑같고 에일리언을 여기다가 만들면 되겠죠. 에일리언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미지 로드하는 건 똑같을 거고, 그러면 옆에 파일 이름만 바꾸면 되는 거죠. 파일 이름이 우리가 에일리언 이름을 alien.png라고 했어요. 그래서 alien png.
이렇게 진행이 됐고, 근데 이 alien이 바깥에 쓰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한다고 했었죠? 플레이어일 때 한번 제가 에러를 보여드렸었는데 글로벌로 해줘야지만이 밖에서 쓸 수 있다. 그래서 이 회색이었던 것이 이제 열렸죠. 자, 그러면은 이 alien을 이제 화면에 출력을 하게 되겠죠? 화면에 출력하기 위해서 이제 draw를 하게 될 텐데 그걸 잠시 가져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raw object player를 했었잖아요. 우리 플레이어를 화면에 출력하기 위해서. 그럼 이번에는 alien 하면 된다는 뜻이겠죠? alien을 한다. 자, 그런데 여기 좌표가 필요하죠, 지금. 좌표가 필요합니다. 이 좌표 작업을 지금 우리는 안 했어요. 그러니까 플레이어의 이 X좌표, Y좌표가 있고 이 alien 좌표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해버리면 플레이어와 alien이 똑같이 나오겠죠. 겹쳐서 나오겠죠. 그래서 한번 우리가 그런 세팅을 안 하고 돌아가는지 한번 일단 볼까요? 네, 보이시죠? 네, 같이 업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원한 건 아니잖아요. alien은 위에서 이제 아래로 내려오길 바라고 있는 건데 지금은 이렇게 같이 다니고 있는데요. 그래가지고 그렇다면 이제 alien의 이 좌표를 어떻게 하면 되는가? 이제 그 다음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데이터 과학에서 쓰이는 그것과 완전 똑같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적이 이 화면 안에서 여기 어딘가로부터 내려와야 되고 그 내려오는 위치가 랜덤해야 되잖아요. 아무데나 막 내려오면 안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계속 여기서만 내려온다고 하면 이 비행기가 무서워할 리가 없죠. 계속 옆으로 피하면 되니까. 그래서 계속 랜덤하게 왔다 갔다 하게 시작돼야 되고 그게 좀 다가오게 만들어야 되는 두 가지 이제 옵션이 들어가게 되는데 랜덤하게 나타내야 된다 라고 할 때 어떻게 패키지 이름을 만들어 놨냐면요. 너무도 직관적으로 랜덤이라고 해놨습니다. 네, 진짜 랜덤입니다. 그냥 랜덤을 넣으면 랜덤 기능이 이제 사용 가능하게 돼요. 진행하면 되고요. 아, 그리고 아까 세팅을 이제 하다 말았던 게 뭐냐면 alien width랑 그 height를 아까 보셔서 알겠지만 좀 작았죠. 그거는 30에 이거를 몇으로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한 53쯤으로 해보겠습니다. 아, 40 정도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랜덤하게 만들었던 거, 그 랜덤을 이제 요 데이터 위치를 결정할 때 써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아까 x, y를 지정했던 데에다가 같이 하는 게 초기 위치를 결정하는데 좀 보기 좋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alien x라고 해볼게요. Alien에 대한 정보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은 이제 아까 랜덤하다라고 말했던 거, 랜덤 패키지를 사용할 건데요. 이게 이제 일정 범위 안에서 랜덤한 숫자를 보내겠다. 그럴 때 rand라는 게 랜덤의 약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일정 범위를 얘기할 때 우리가 늘 쓰는 말이 있죠. Range가 있습니다. 그래서 randrange라는 걸 하면은 이 뒤에 괄호 안에 있는 범위만큼의 숫자를 내보내는 거예요. 뭔지 예상하셨겠지만은 픽셀이 있잖아요. 0,0 하면 가장 왼쪽 위였잖아요. 그래서 0, 이고요. 그 다음에 screen width 그리고 alien width 해가지고 가장 왼쪽에서부터 가장 오른쪽 범위 안에 돌게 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아까 기억하시죠? Screen width에서 player width를 빼면은 그 딱 그 그림이 딱 끝에 걸린다고 보면 되는 거잖아요. 네, 아까 혹시 설명 잘 이해 안 되셔서 다시 생각해 보세요. Screen width가 있는데 그 screen width에 player width를 왜 빼냐면 player width가 그 플레이어의 폭이 결국엔 0,0에서 116 by 60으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진 거니까 그 그린 거만큼을 빼놔야 그 그림이 딱 그려졌을 때 결국엔 스크린 끝에 걸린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스크린 끝에서 봤을 때 player width를 빼주면 그게 그 지점, 우리가 그림을 그려야 하는 지점이 되는 건데, 마찬가지로 스크린 폭에서 alien의 폭을 빼주면 그게 딱 우리가 원하는 그 좌표가 되는 거죠. 그래서 screen width가 아래 있고 빼기 alien width가 들어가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그 스크린의 왼쪽 끝에서 오른쪽 끝까지가 입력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alien y는 0이죠. 왜냐면 위에서 내려올 거니까. 진행이 됐고, 이제 뭘 결정하냐면요. 자동으로 이제 내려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alien의 스피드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3으로 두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러한 정보들, alien 위치, 스피드, 이게 반영이 돼서 밑으로 쭉쭉 내려와야 되는데 그걸 진행해 볼게요. 자, 그러면은 요 alien x, y 요거가 아까 그림 그려지는데 들어가면 된다라는 걸 알았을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일단 alien이 나타나는 것까지는 위치까지는 반영이 됐겠죠. 랜덤하게 나타날 것이다. 그런데 이제 아까 전에 그 alien speed는 아직 적용을 안 했습니다. 한번 여기까지만 진행을 하고 다시 실행을 해볼게요. 왜냐면은 또 어떤 에러가 날 수가 있으니까요. 그거 이런 작업하실 때 당연히 save as 해가면서 저장하실 거라고 믿어요. 저는 보통 날짜를 많이 적어 놓습니다. 이 날짜가 좀 중요한 경우가 많아서 날짜 적고 버전을 적는다거나 버전을 적을 때는 그 이유, 왜 이 버전을 바꿨는가를 보통 적는데요. Alien을 세팅했다. run 해보겠습니다. 또 에러가 났습니다. Alien Y가 지금 없다고 나오는데 왜 없을까요? 아, 네. 제가 오타를 낸 것 같네요. 네. 지금 제가 save as에서 저장했잖아요. 그래서 그 파일 바꿔야 되는 거. 이게 참 귀찮아요. 네, 됐습니다. 지금 랜덤하게 나타났죠. 근데 얘가 내려오는 기능이 없다 보니까 사라지지도 않고 계속 그 자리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업데이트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를 알 수 있었고, 어쨌든 여기까지는 에러를 잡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alien이 내려오게끔 만들어야겠죠? Alien이 변화한다. Alien이 아까 스피드 기억나시죠? Alien의 스피드도 바뀌면서 그 스피드에 따라서 슉 내려오게 될 텐데 그걸 한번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이 alien object 그리는 거를 했었기 때문에 이 위에다가 이걸 표현하면 되겠죠? Alien y 해주고 이 값이 영향을 받아야 된다. 어떤 영향을 받는가? Alien speed의 영향을 받아야 된다. 그리고 그게 이제 변화를 받았을 때 결국에는 이 픽셀이 위에 있다가 쭉 밑으로 내려올 거잖아요. 이 x, y에서 y를 지금 바꿨으니까 y가 계속 내려오면서 쭉 화면이 그려질 텐데 그게 결국에는 3씩 쭉 증가한다라는 거잖아요. 픽셀이 3에서 6으로, 6에서 9로 이런 식으로 계속 내려와진다 라는 거니까요. 이 변화를 가지고 한번 체크해 볼게요.
네, 쭉 하고 얘가 0에서부터 3, 6, 9 이렇게 쭉 내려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하나만 나오고 이제 안 나오죠. 이미 걔는 계속 내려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쭉 내려가고 있는 건데 그러면은 이제 저게 이제 한 번 나오고 끝나는 거니까 그러면 안 되니까 이 적이 다시 나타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고 그걸 조건을 결정해야겠죠. 자, 그 조건을 어떻게 하는지 아까 혹시 이렇게 왼쪽과 오른쪽을 결정해서 그 범위 이상 못 벗어나게끔 만들었던 거랑 유사하겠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 대신에 어차피 이 그림이 슉 내려가서 이 스크린 바깥으로 나가도 괜찮죠. 이거는 왜냐면 적이 지나가 버렸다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주니까. 어쨌든 이것보다 어떤 값이 이제 더 커졌을 때 어떻게 하면 되겠다라는 거죠. 지금 이 스크린의 height 높이가 이게 지금 600인데요. 0,0에서 600으로 내려왔는데 그 600보다 이 아래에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도 상관없겠죠. 지나가는 거니까. 그럼 결국에는 이 screen height보다 작아졌을 때, 정확히는 아래로 내려간 게 커지는 거죠. 오히려 숫자가 커졌을 때 그때 조건을 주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요. 0부터 이게 숫자가 늘어나잖아요. 0, 100, 200, 400, 300, 400, 500, 600 그리고 그 아래에 이렇게 그림이 갔을 거라는 거니까 결국에는 그 수치가 변한 거를 alien y의 값이 이게 screen height보다 커졌을 때 결국 alien의 값을 다시 0으로 만들어주면 슉 하고 위로 올라가겠죠. 올라가고 이제 x 값은 바뀌어야겠죠. 그래야 랜덤 값이 랜덤하게 계속 적이 나오는 걸로 효과가 나올 테니까요. 이거는 아까 그 방법 기억하시죠? 랜덤 있고 그 랜덤 할 때 rand range에서 0, 이 오른쪽 끝 정하는 거 screen width 빼기 alien width 해주면은 이렇게 가속도를 높이려고 좀 띄어쓰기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엔 아래로 내려갈 때 그런 결정하게 되고 이게 인식되게 하려고 하면 이렇게 콜론을 해줘야만 이 if문을 인지해 줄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는 이 변화된 alien yx가 이렇게 들어가서 0 이하로 내려가면은, 아, 정확히는 alien y의 값이 screen height보다 더 높아지게 되면은 그게 다시 0으로 가고 랜덤한 위치 x로 이동한다 라는 겁니다.
자, 쭉 내려가서요. 여기 내려갔을 때 다시 위에 나타났고요. 쭉 내려가고 다시 위에 나타나고 이렇게 반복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게 남아있죠. 부딪혔을 때 어떤 효과가 발휘를 해야 되는데 아무런 효과가 없죠. 이 효과를 다음 시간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윈도우 만들고 본체, 플라이트 만들고 그다음에 enemy 만들고 그걸 내려오게 만들고 그런 위치 조건에 따라서 다시 돌아오게 만들고 랜덤 함수 주고 일련의 과정들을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